네, 수도권 거리두기 4단계 연장을 결정한 정부는 백신을 맞은 사람에 한해서 4명까지 모일 수 있게 했습니다. 하지만 식당과 카페 영업시간이 1시간 단축되면서 자영업자들은 이번 조치로 손님이 더 줄어들 수밖에 없다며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신준명 기자입니다.
비까지 내려 더 한산한 월요일 밤의 홍대 거리. 손님으로 붐비는 식당을 찾아보기는 어렵지만 가게 곳곳 3명, 4명씩 모인 손님들이 눈에 띕니다.
방역 수칙이 바뀌었으니까 9시로 줄긴 했는데 이제 백신에 대한 인센티브를 줬다. 그런 거는 확실히 저희도 공감이 되는.
정부는 수도권 거리두기 4단계 조치를 다음 달 5일까지 2주 연장했습니다. 그러면서 오후 6시 이후 2명까지 제한한 사적 모임을 2차 백신 접종을 받은 뒤 2주가 지난 사람에 한해 4명까지 가능하도록 완화했습니다. 하지만 저녁 시간대 주요 손님인 20대부터 40대는 오는 26일부터 백신 접종이 시작되는데 이 가운데 접종 완료자가 얼마나 되겠냐며 자영업자들은 한숨부터 쉬었습니다.
글쎄요, 20, 30대가 백신이 얼마나 맞았을런지 정말 궁금하고요. 차라리 이런 식으로 가려면은 셧다운하는 게 낫지 않을까 싶어요.
게다가 이번 조치로 영업시간이 밤 9시로 1시간 단축되면서 그나마 오던 손님들의 발길도 끊길 수밖에 없다고 하소연합니다.
10시까지의 그 상황하고는 천지차입니다. 그러면 코로나도 진짜 출퇴근합니까? 8시에는 출근해서 걸리는 거고 그전에는 코로나가 퇴근해서 안 걸리고 그럽니까?
수도권 거리두기 4단계 조치는 어느새 7주째. 하지만 하루 확진자가 49일째 네 자릿수를 이어가면서 지금의 방역대책은 자영업자들의 숨통만 조일 뿐 효과는 미비하다고 지적합니다.
반역이 엉터리 반역이었다는 것이 증명이 됐고 정부가 이게 현재 잘못된 반역 때문에 우리 상인들이 다 길바닥에 나앉게 됐다. 이거에 대한 그 대책을 세워달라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영업자들은 현재의 방역 조치가 이어진다면 차라리 문을 닫는 게 낫다며 신음하는 상황. 정부는 앞으로 2주간 거리두기 조치의 효과와 백신 접종률을 고려해 추가 방역 조치를 검토할 계획입니다. YTN 신준명입니다.